제가 들어와 있는 지금 이 위치가, 아, 못 봤어요. 난 요번에 옆에 보고 시작하려고 그랬지. <laughs> 좀 다르게. 벙커샷인데 그린사이드 벙커긴 하지만은 남은 거리가 꽤 많이 남아 있어요. 여기 앞쪽에 마운드도 있고 핀까지 거리가 약 한 삼십 미터 정도 돼요. 거기다 중간에 마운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벙커에서 탈출하더라도 대부분 좀 거리가 좀 짧게 돼요. 어떻게 하면은 이럴 때 조금 더 효과적으로 볼을 홀 근처에 보낼 수 있을지 잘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첫 번째는 롱 벙커샷 할 때, 어, 많이들 들은 옵션이 있을 거예요. 긴 거리의 벙커샷 할 때, 아, 평상시보다 팔로스루를 크게 해라. 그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, 아니면 평상시보다 팔로스루를 크게 한다는 건 결국에 클럽 헤드 스피드를 조금 더 붙인다는 얘기죠. 실제적으로는 한 오 미터 정도 캐리하는 데는 더 효과가 있는데 지금처럼 거의 한 삼십 미터짜리 벙커샷에서는 굉장히 좀 힘들 수가 있고, 또 한 가지 방법은 볼 위치를 조금 더 원래 위치보다 공 하나 정도 더 오른쪽으로 놓는 거예요. 그리고 벙커샷을 하게 되면은 프로 선수들도 이 방법을 많이 씁니다. 그래서 공을 모래를 한마디로 얇게 뜨는 거예요. 아주 탑핑이 나기 일보 직전까지. 평상시에 벙커샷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뒤를 친다 그러면은 요거는 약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공 바로 뒤를 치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 캐리가 굉장히 길어집니다. 가끔가다 의도치 않게 이런 실수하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벙커샷을 쳤는데 약간 탑핑성으로 맞아서 오 길었는데 백스핀이 쫙 걸려요. 그게 바로 이 샷입니다. 공을 한번 약간 오른쪽에 놓고 그리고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게 굉장히 실수가 많이 나오는 샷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크게 권해드리고 싶지 않은 그런 샷이기도 합니다. 너무 가까이 쳤어요. 한 일 센티미터 뒤에 맞았나 봐요. 그래서 지금 정도의 캐리는 거의 한 삼십오 미터 이상 날아갔어요. 그럼 이거 그린을 약간 넘어갔어요. 그래서 이런 실수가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사실 공 바로 뒤를 좀 얇게 친다는 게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샌드웨지는 아웃. 샌드웨지는 여기서 좀 힘들고, 또 한 가지 초이스는 샌드가 아니고 갭 웨지로도 칠 수가 있어요. 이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긴 해요. 근데 갭 웨지로 평상시 벙커샷처럼 공을 평상시 똑같은 자리에 놓고 클럽 페이스를 조금 덜 열고 이렇게 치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. 그런데 이 갭 웨지로 치는 공은 조금 삼십 미터까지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글쎄요, 이걸로 이렇게 쳤을 때 클럽 페이스를 조금 덜 열면은 공이 런이 좀 생기긴 하는데요. 앞에 언덕을 넘어갈 수 있을지는 좀 부담스러워 보입니다.
아, 언덕 끝에 맞고 간신히 넘어갔어요. 다행입니다. 굉장히 잘 친 샷 같은데 요거는 약간 좀, 아, 이거 뭐라 그러지? 그 약간은 좀 재수예요. 제가 권해드리는 제일 그 좋은 방법은 피칭 웨지입니다. 피칭 웨지로 생각에는 벙커샷 많이들 잘 안 해보셨어요. 그리고 피칭 웨지로 벙커샷 어떻게 해? 이렇게 하는 분들 많이 있는데, 이 클럽 볼 포지션이나 평상시 내가 벙커샷이 어느 정도 좀 자신이 있다, 중앙보다는 약간 항상 배꼽 앞에 놓으라 그랬죠. 배꼽 앞에 공을 놓고 클럽 페이스 열고 자세 낮출 줄 알고 이렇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그대로 제 바디 라인대로 스윙을 하는 건데요. 피칭 웨지를 샌드웨지처럼 열고 치는 거예요. 근데 피칭 웨지는 어, 사십육 도, 사십팔 도, 이 정도 사십구 도 요 정도 로프트이기 때문에 아무리 열어도 완전히 열리진 않아요, 샌드처럼. 그렇지만 하여튼 최대한 샌드웨지처럼 열고 샌드웨지하고 똑같이 내가 평상시에 이렇게 치면 나 한 십오 미터 간다 그러면 피칭 웨지 가지고 똑같이 십오 미터의 벙커샷을 해보는 거예요. 공 위치도 똑같고 클럽 페이스도 열고 그 상태에서 치는 겁니다. 공의 캐리가 훨씬 더 가볍게 나가고 공의 런도 조금 생기기 때문에 아주 큰 무리 없이 이 삼십 미터 정도의 벙커샷은 굉장히 편하게 칠 수가 있어요. 이거보다, 어, 런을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럼 구 번 아이언으로 쳐보시고, 사실 벙커샷을 꼭 샌드로 하라는 법은 절대 없습니다. 이렇게 항상 여러 가지 클럽으로, 어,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샌드웨지로 공 위치를 자꾸 옮겨 놓으면서 다른 거리를 치느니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벙커샷을 하는데 클럽만 바꿔서 하는 게 그게 훨씬 쉽죠. 그래서 항상 이 좀 긴 거리에 벙커샷 남았을 때 앞쪽에 언덕이 있어서 요거를 캐리를 하고 런도 좀 생겨야 될 때, 그럴 때는 요 피칭 웨지가 답입니다.